말미잘 꽃이 폈죠? 한번 건드려 볼까요? 쏙 들어가죠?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들어왔으면은, 아, 맞네. <laughs> 찾았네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여기는 구멍이 나오겠지. 아, 낙지네. 또. 아유, 하나 잡았습니다. 그래도 여기 와서 오늘 처음입니다. 이 아침에. 아이고, 감사하죠. 오늘 허탕 치는 건 아닌가 속으로 생각했는데 그래도 하나 잡아서 감사하네요. 고맙습니다. 어이구, 이 돌에 낙지가 붙어 있죠. 돌을 들쳤더니 여기서 낙지 하나가 진짜 이거 꼬마 낙지네요. 꼬마 낙지. 여기 도래가 붙어 있었습니다. 참 이렇게도 낙지 잡는데 <laughs> 상당히 작은 거예요. 아, 이거 <laughs> 작아도 낙지죠. 감사합니다. 이 낙지 보세요. 조그만 거가 착 달라붙어 가지고 들어가라.
낙지가 여기에 있는데요. 이게 지금 낙지 숨구멍인데 낙지가 나오죠. 예, 여기서 잡으려고 하니까 지금 숨구멍으로 낙지가 이 발이 나옵니다. 이쪽도 나오죠. 여기도 나오고 이쪽도 한, 하나 있고요. 숨구멍으로 나와 있죠. 이제 빼내야 되는데 얘가 낙지가 좀 큰 것 같아요. 어휴, 상당히 큽니다. 낙지가. 큰 놈 하나 잡았습니다. 머리, 어이구. <laughs> 예. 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있을 수 있나? 여기 낙지가 있습니다. 낙지 나오죠? 발이. 잡았습니다. 크진 않아요. 요만합니다. 손 넣으니까 바로 잡혀요. 이게 막 올라왔나 봐요. 야, 이거 안 떨어져요. <laughs> 세발낙지 같으죠? 예. 낙지가 나왔었는데 그래도 낙지가 있습니다. 이 금방 올라와서 깊이 들어가지 않아서 그래요. 낙지가 나옵니다. 나왔죠? 아유, 또 잡았습니다. <laughs> 떨어지지도 않아요. 예. 방금 잡아가지고 여기 착 달라붙어 있네. 아유, 뭐 오늘 그냥 소라 하나도 없어가지고 허탕 치는 것은 아닌가 속으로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. 그랬더니 제가 잡을 건 또 있네요. 감사하죠.
이 낙지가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거든요. 구멍망둥이도 그렇고, 부릇이 있으면 제가 낙지다 딱 얘기하는데 부릇이 없어 가지고요. 구멍망둥이가 나왔죠. 집에 알을 까가지고 아, 알이 이렇게 부화가 됐어요. 근데 얘가 그 안에서 아, 삐쩍 말라가지고 그냥 있네요. 여기다 돌을 집어넣어 줘야 되겠네요. 들어가라. 요렇게 생긴 게 있는데 낙지구멍인데요. 근데 아, 이 낙지가 있네요. 지금 낙지발이 좀 보였어요. 제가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. 낙지죠. 잡았습니다. 이게 낙지발이 조금씩 보이면은 더 좋죠. 근데 이 낙지발이 조금씩 구멍에서 보이는 시기는 물이 들어올 때, 얘들은 알죠, 물 들어오는 거를. 그때 얘가 낙지발을 조금 구멍 앞으로 내놓고 살랑살랑 춤을 춰요. 그때는 잡기가 쉽죠. 낙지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요. 물 밀 때가 아, 잡기가 수월합니다. 네, 들어갑니다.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. 물이 다 들어가지고.